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2023년 8월 9일 특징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정코노미의 오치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일단 오늘 공부할 주제 코스피 코스닥 간단 시황 당연히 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주요 특징주들 공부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미 증시가 계속해서 그 신용평가 강등에 대한 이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또 무디스가 미국의 중소은행 여러 곳의 신용 등급을 하락을 시켰죠. 근데 이제 대형은행의 신용 등급까지도 내릴 수 있다라고 경고를 한 상태입니다. 무디스 같은 경우에는 그 세계 3대 신용평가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따른 파급력이 어마어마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미 증시 힘이 빠지는 그런 모습들이 나와줬고, 하지만 내년부터는 이제 미국 금리 인하가 다시 가능할 것이다 라는 연준의 발언이 나왔습니다. 그 누구도 아닌 연준의 발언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인 상황이었죠. 그래서 다우존스랑 S&P 어느 정도 낙폭을 조금씩 회복을 시켜줬고요. 코스피, 코스닥 양지수 모두 상승 흐름이 잘 나와준 모습이다. 그리고 또한 국내 증시 여전히 초전도체 관련주들 움직임이 크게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상승 나오는 종목들보다는 하락 나오는 종목들이 훨씬 많습니다. 이 부분 참고하시고, 또한 리튬 역시나 여전히 강한 흐름 나오고 있습니다. 2차전지는 정말 대단하다. <laughs> 자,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매매 동향 같은 경우에는 개인은 이제 코스피 870억 원 매도세, 코스닥 3,200억 원 매도세, 그리고 외국인 같은 경우 코스피 3,600억 원, 코스닥 2,500억 원 싹 다 매수세를 나와줬고요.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 코스피 2,900억 원 매도세, 680억 원 코스닥 매수세, 이런 식으로 나와줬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 종목들 MI큐브 솔루션, 그리고 에이프로젠 관련 연결 회사들, 그리고 여기까지. 자, <laughs> 야, 상한가에만 3개 있습니다. 알아봐야죠. 자, 인벤티지랩, MI큐브 솔루션도 이야기 저번 해드렸고요. 자, 에이프로젠 관련 회사들이 왜 이렇게 갑자기 상승이 나오냐? 자, 이 회사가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잖아요. 뭐 항암이든 뭐 난치성이든 불치성이든 뭐 암 관련 뭐 요런 그 기업들은 조금 잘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었는데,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 원래도 이제 제약 쪽에서 그 헬스케어 좀 이제 항암 그 신약을 계속해서 개발을 하는 그런 연결 회사가 있어요. 자, 에이프로젠 자체는 철강 그리고 자회사 제약 헬스케어 사업을 영위를 하고요.
이 회사에서 항암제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을 수십억 달러, 수백억 달러 시장인 바로 항암 시장입니다. 항암제 시장. 항암제 시장에 강력한 경쟁력을 갖게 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들어왔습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냐면 에이프로젠 그 제약에서 이중항체 국제 특허를 보유한 상태였는데, 이중항체가 뭐냐면은 일단은 그 암세포를 공격을 하고 내 그 적혈구 세포들을 보호하는 그런 이중항체 국제 특허를 보유한 상태였는데, 이게 암세포 공격 기능을 대폭 상승시켰는데 적혈구 세포는 죽이지 않는 이중항체 개발에 성공을 했다. 원래 이제 그 항체를 사용을 할 때는, 항암제를 사용을 할 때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내 몸 안에 있는 그 유익균들까지도 세포를 파괴를 합니다. 암세포 파괴하려고 했더니 내 몸에 있는 세포까지도 파괴해서, 그래서 항암이 굉장히 힘들고 고통스러운 거예요. 제가 뭐 이쪽에서 정확하게 모든 걸 다 알진 않지만 요 정도 좀 그런 식으로, 원래 이제 우리 몸에는 정말 굉장히 많은 유익균과 굉장히 소수의 나쁜 균들이 있는데, 요 나쁜 균들만 공격하는 그 기능을 대폭 향상시키고 우리 그 유익균들 그리고 또 적혈구 세포는 죽이지 않는 이중항체 개발 성공 이슈로 연결사들 싹 다, 야, 대단합니다. 자, 상한가, 상한가, 상한가예요. 이야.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크게 나왔다. 미국에서도 굉장히 조금 긍정적일 것 같고 전 세계적으로 이건 긍정적이죠. 자, 그리고 또 인벤티지랩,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덴마크 제약사 노보노디스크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비만 치료제인 위고비가 심혈관 질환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를 하면서 이 회사는 비만 치료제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죠. 그래서 관련주로 같이 묶였습니다. 요새는 비만 치료제 사업, 그러니까 당뇨병 치료제를 사업을 하고 있었는데, 이 당뇨병 치료제가 비만 치료에도 효과가 있다, 요렇게 이야기가 나와서 당뇨 관련주들이 그 당뇨병 이제 조금 그 만드는 그런 기업들이 상승이 나왔었는데, 이번에는 이제 좀 비만 치료제가 심혈관 질환에 효과가 있다. 사실상 당뇨, 비만, 심혈관은 세 개는 어느 정도 좀 많이 묶여 있죠. 예전에 발기부전 치료제가 심장 그 조금 그거와 좀 관련이 있는 것처럼. 자, 어쨌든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microfluidic 기술을 의약품 연구개발에 적용을 해서 장기 지속형 주사제 개발 사업을 영위를 하는데, 여기서 이제 비만 치료제 사업을 같이 영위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상승 종목 펩트론, 동아ST, 랩지노믹스, 유니캠, 한미사이언스 뭐 이런 애들 좀 있습니다.
자, 펩트론 같은 경우, 이야, 정말 잘 오릅니다. 비만 치료제 사업 영위하고 있어요. 이 기업도 똑같습니다. 펩타이드 공학 및 약효 지속화 기술 바탕으로 전립선 암, 말단비대증, 그리고 당뇨병 치료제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인데, 당뇨병 치료제 사업을 영위해서 비만 치료제까지도 효과가 나왔다라고 했는데, 이제 또 노보노디스크에서 비만 치료제 사업에서 빵 터졌다 해가지고 이 기업도 다시 한번 부각받고 상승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랩지노믹스 같은 경우에는 클리아랩 인수로 매출 다각화 자체 개발 진단 서비스 기반 실적 성장 가능 기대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클리아랩이라는 게 그 자체로 이제 좀 진단하는 그런 그 연구소를 클리아랩이라고 합니다. 클리아랩. 그러니까 그 진단하는 그런 그 연구소예요. 연구소. 연구소 클리아랩을 이번에 한 760억 원가량 또 인수를 했습니다. 미국의 클리아랩 지분 100% 인수를 했고, 이 클리아랩은 미국에도 많고 저기에도 많고 여기에도 많고 뭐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 클리아랩은 한마디로 연구소다, 연구소. 그래서 또 이제 추가적인 매출 다각화 기대감에 상승이 나왔다. 자, 유니캠. 엔데믹 이후 주력 매출처인 자동차와 핸드백 시장 회복되면서 실적 늘어나고 있는데, 이달 말 비회원제 골프장 카스카디아 CC까지도 이제 개장 예정이라는 이슈에 상승이 나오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동사는 핸드백, 자동차 시트 등을 만들 때 필요한 피혁 원단 제조 판매를 주 사업으로 영위를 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골프장 사업까지도 확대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엔데믹 이후에 계속해서 자동차 핸드백 시장이 상승이 나오고 있죠. 골프장 역시나 당연히 상승 나오고 있는 그런 이슈가 있다. 자, 하한가 종목 다행히 오늘 없었습니다. 자, 서남이 올랐네요. 자, 서남이 하락 종목의 최상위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율호, 이오플로우 정말 오랜만이에요. 자, DNF 요런 애들 더 미동은 어제 이야기해드렸죠. 자, 율호 같은 경우에는 최근 나스닥 상장사 아쿠아메탈스를 전략 투자를 진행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또 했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후처리, 이제 전처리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폐배터리 중간재를 생산을 하고 있죠. 근데 이제 후처리까지, 후처리라고 뭐 하면 이제 폐배터리에서 거기서 이제 좀 그 쓸 수 있는 원자재들을 추출을 해야 되잖아요. 이 후처리. 그런데 이 기술까지 확보한다는 이슈에 상승 흐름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제대로 된 매출 확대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미래 기대감 때문에 먼저 선반영되어 있던 것들이 빠지고 있는 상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서남 같은 경우에는 초전도체 관련 이슈에 다른 변동성 키우고 있으면서 LK99가 불확실하다라는 그런 그 미국 대학교 이제 전문가들에 대한 발언이 또 나오면서 초전도체 관련주들이 전반적으로 급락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물론 이제 또 이달 말까지는 봐야 한다라고, 초전도체는 이달 말까지는 봐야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느 정도 좀 참고만 하시고요. 하한가 아닙니다. 하락입니다. 하락. 서남이 어느 정도 하락을 키운 상태다. 추가적인 움직임 변동성이 남아있는 상태이긴 하다. 요 정도 좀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기업은 2세대 고온 초전도 선재 제조 기술 및 이를 이용한 고자장 자석 제조 기술 사업을 영위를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다. 자, 오늘의 특징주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추가적인 더 많은 영상 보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정코노미 유튜브 채널 들어가셔서 영상 시청하시면 되고, 오늘 내용 중에 좀 궁금한 게 있다 하신 분들은 저 오치열한테 질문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파이팅입니다. 태풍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